반갑다라는 단어, 한국어 어휘에 꼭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즐거운 재회의 순간들을 표현하는 단어죠. 오늘의 단어는 반갑다, 발음은 반갑다입니다. 누군가를 만나서 기쁘고 반가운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오랜만에 친구를 길에서 우연히 만나 "우와, 진짜 반갑다" 라고 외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아니면 공항에서 가족을 만나 따뜻하게 포옹하는 순간처럼요. 마치 고향에 온 것처럼 반가운 느낌. 아시죠? 이런 모든 감정을 반갑다 한마디에 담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쁜 순간들을 표현하는 단어죠. 자, 예문을 볼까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 정말 기뻤다는 뜻입니다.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며 저를 보자마자 반가워했어요. 이렇게도 쓸 수 있죠. 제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며 저를 보고 얼마나 반가워했는지 아세요? 앞으로 누군가를 만나 기쁘고 반가운 마음이 들 땐 반갑다 라고 말해보세요. 계속해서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내일 새로운 단어로 다시 만나요.